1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물돌 사이에 비하헤로 앞곳 바알스은 맞은편 바닷가에 장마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들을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며아 영광을 얻어 외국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메. 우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할 사실이 애국왕에게 알려지 바로 와 그의 시하들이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을 변하니라. 우리가 어찌 이것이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 가곧 그의 병거를 어쩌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세. 선발대 병거 6 0 0대와 애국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왕 바로의 마음을 완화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조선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조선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을스어 모아진 편비하이로곁 해변 그들이 정막 침대에 미치느라 바로가 가까이 올때 이스라엘 조선이 눈을 들어본 즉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기를 때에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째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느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들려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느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앞으로 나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에서 많은 땅으로 행하리라 내내애애사사람의의음음을 i 하게할할인인즉들이이 그 뒤를 를라라어어것이이라내바바와와의 모든 군대와 와의모모병 r a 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용 r 을 얻으리니 내 a e 바로와 그 a e l 에와마병으로 말미암아 e 광을 s r a 영광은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면 "하니 의 자녀가 그들의 전를 옮겨가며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자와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선이, 저, 선이 저쪽에는 사이에 사, 이르러 선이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날 밝음으로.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까지 하는 가까이 못하였더라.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래요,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갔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병들이다 그들의 뒤를 쫓아가려 바다. 바다 가운데로 돌아온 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그 불과 그런 기둥 가운데에서 애굽 군대를 본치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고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제 아파하우가도망하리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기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가 되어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배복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앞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그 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 애굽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하는 심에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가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에게 행하여 화인하신 그큰 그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을 맡길 때로 15장 이때 무세와 이스라엘 지수니 이 노래로 노래하니 일렀을 때.아 어, 노래하니 일렀을 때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탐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노래시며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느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성할 것이오 내 아버지 하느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할 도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하루의 번고와 그의 군대를 받아이던 지의 최고의 시간들을 호개 하셨소 기쁨물리그들을듯분니 그들이 돌처럼 깊은 속에가라앉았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건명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큰위엄으로 주를 거스르는 자라 엎으시니이다 주께서 진노를 파라시니그 진노가 그들을 눈치부르기 같이 사르니이다. 주의 코김에물이쌓이되 주의 코김멧 물이 쌓이대, 파도가 언덕 같이 이들을 쏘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옮기니라기니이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춤으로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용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내 손이 그들을 멸하하였으나역 애굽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시면 바다가 그들이 덮은 그들이 계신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여호와 여신 중에 주와 같은 자 누구니까 주와 같이 애굽 사람을 아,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현상할 만한 위험을 찾으며 위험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두구이니까 주께서 오른손을 대신 적당히 그들을 삼켰나이다. 주의 인자심으로 하 주께서 구룩하신 백성을 인도하실 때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자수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여러 나라가 듣고 헐레벌떡 주의이라는 주민이 블레셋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님, 두려움에 잡히며, 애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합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난 한 주민이 다닥다하나이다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함에 주의 파리캄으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시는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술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철수를 사무실시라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수로서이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으로 다스리도다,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바로 의발과 병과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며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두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자 손은 바다 가운데에서 많은 땅으로 지나온지라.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으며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중천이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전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를 오심이여 말과 끝그 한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했더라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함에 그들이 나와서 수로 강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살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말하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말하라 하였더라 백성이 복사에게 명마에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멘 모세가 여호와께 요하께 부르더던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윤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험하마실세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듣고 들어 순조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이를 지키우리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엘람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들과 종류나 에 이른 그릇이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물 곁에 정막을 치니라 십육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람에서 떠나 엘람과 엘림과 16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신의 산 사이에 있는 신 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15일 이스라엘 자손 곧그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범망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땅에서고기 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를 인도했내여 이온 회중이 줄여 죽게 하느다 여호와께 요어께, 여호와께서 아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기를 시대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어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하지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었던 것에갑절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무엇 너희를 애굽땅에서 인도에 내셨음을 알것이요 아침에는 반드시 여호와의 영광을 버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습니다.우리가 누구에게 모세가 우리에게 대, 원하여 대하 우리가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또오르베블리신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말을들으셨습니다 들으셨습니다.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하면 여호와를 향하여 하므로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라 하라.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회중에게말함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느라 그들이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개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 하느님인줄 알리라 하라 하시느라. 저녁에는 며칠하게 와서 지내도 피우고 아침에는 아침에는 이 진주이 있다니 그그이슬이 마른 후에 강의 지면에 작고 둥글며 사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에 한오밀씩 거둘 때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거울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라 뭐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뛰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느라 모세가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에펠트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여섯째 날에는 각사람이 갑절의 식물 하나에 두 오멜씩 거둔지라 애 중에 모든 집이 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열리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것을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무이니 여호와의 허룩한 안식이 므로 내가 너희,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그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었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모세가 이르되 오늘은 너 그것을 먹어라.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오늘은 너희가 들에서 그것을 얻지 못하리라 열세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에는 안식일인즉 그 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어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느냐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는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째 날에는 이틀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저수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저수에서 나오지 말라. 그러므로 백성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하시라 했으며 가시 같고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이것을 오멜에 채워서 너희의 대대를 저수는 무슨을 위하여 간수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애국당에서 인도해낼 때 광에서 너희에게 먹인 양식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니라셨다. 하 하고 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가다가그 속에 만나한 오매를담아 여호와 피두어 너희 들대로 간수하게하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것을 증거판 앞에 두어 간수하게하였으니하였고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고티카나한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오메은 10분의 일 에바도라. 17장. 이스라엘 자손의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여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네비림에네비림에 정말 셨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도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지 않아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무릎 차지매. 그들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르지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까? 이르되 조금 있으면 다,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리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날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내가 호렙 산에 있는 그 반석 위에서 위 거기서 내 앞에 오르시 사시리 설인이 너는 그 반석을 치라.그곳에서 물이 나온 리니 백성 마시리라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 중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맛사 또는 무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자신이 태웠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습니다. 그때 아멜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리비딤에서 싸우느라 모세가 여호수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그 사람들 택가여 나가서 아멜렉과 싸우고 내일 내가 하나님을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 말대로 행하여 아멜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호른 삼국들이 에올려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발이 치고 피고 나면 그들이 돌을 가지다가 모세 의 아래에 누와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호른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모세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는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와 아멜렉과 그 백성을 쳐서 못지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제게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에게 외우들리라 내가 아멜렉을 없이 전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에서 꼬그 이름 여호한이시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멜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십팔장 모세의 장인이며 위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 모세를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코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하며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와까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내 장인 나이드로가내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의 두 아들과 더불어 내게 왔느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발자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무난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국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이 일을 다그 장인에게 말하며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그 은혜를 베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을 기뻐하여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에서 건져 헌전... 원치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감안하기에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 제물들을 하는 이가 져오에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느님 앞에 떡을 먹었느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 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의 장인 모세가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뭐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내가 혼란앉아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로 옵니다 그들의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윤리와 법들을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다.너와 또 너와 함께 한이 백성이 아, 필경 기록이 세하리니이 일이 내게 너무 중함합니다내가 혼자 할수 없으리라.이제 내 말을 들으라.내가 내게 방침을 가르치리니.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들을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시고. 너는 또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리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내게 가져갈 것이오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판단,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이니 즉이 일이 내게 쉬우리라 만일 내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 내가 어렵하시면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백성도 자기 습을그안히가리라 이에 모세가 이스라엘 정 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죽물중에서 무리, 무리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우. 그들을 백성이 우두머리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으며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 신발에 얼 우리 월. 이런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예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돌아가 자기 땅으로 가지라 십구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신의 광야에 예르니라 그들이 리비디미 떠나 신의 광야에 이르러요 그광야에장막치대 이스라엘이 거기에 산. 앞에 장막을 친니라 모세가 하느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 이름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을 바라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이곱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습니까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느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예수유가 되겠고 너희가 되게 되어요 제사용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희 이 말을 이스라엘 여성에게 전해지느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모든 말씀을 그대로 앞에 진술한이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이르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니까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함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백백한 그름 가운데에서 내게임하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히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요하게 하려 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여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발게 하고 그리하여 세 번째 처수를 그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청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첫째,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신의 산에 강림할 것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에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삶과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서아 죽어야 하리 짐승이나 사람 막론하고 사람을 집어 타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를 되 백성을 성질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벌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세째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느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있는데 신의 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렬한 집이라. 그 연기가 온기감화하 연기같이 비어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하느님의 소리가 점점 커질 때 모세가 말한 중 하느님의 음성을 들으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곳그산 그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산그 산들 그 꼭대기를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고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모세를 그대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신에 내려와서 백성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느라 또 여호와께 여호와에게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하게 하라 하게 하라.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아명령하 이르시기를 산주의 경계를 세워 산을 가룩하게 하라 십삼 주 백성의 신의 산에 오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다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아멘.